자, 구간이 있는 적분은 과감하게 아름답게 구간합니다. 자, 0을 기준으로 해서 나누죠. 0보다 크면 2의 x승 마이너스 1이고요. 0보다 작으면 x의 제곱이죠. N은 적분하면 자, 똑같죠. Ln점은 여기 살짝 붙여주면 되고요. N은 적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적분 0부터 1까지 이게 아니라 2까지이죠. 자, fx dx는
뭐야?
자,
너 이게 호떡이냐?
ln 2분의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더하기 자, 1부터 2까지는 L을 적분하시는 거예요. L을 적분하시는 거랑 같아요. 왜냐면 주기가 2니까 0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고요? 2가 되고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1이 되니까 L을 적분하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ln 2분의 2의 1승 마이너스 2의 0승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3분의 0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답은 ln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3이니까 3분의 2가 되겠습니다.